여러분 안녕하세요, TR멀티입니다. 자, 이번 할 컨텐츠는 일 대 컨텐츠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일 대 컨텐츠 할 때 원래 아, 약간 안 하려 했었어요. 근데 오늘 두 시청자, 시청자 한 명이 저한테 일 대 컨텐츠 신청하네요. 도전장 냈, 냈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이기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이겨보, 하고요. 어차피 이거 이겨서 지금 그냥 끝까지 최선 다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기소개. 아, 뭐야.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어, 뭐야. 자기소개 해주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잘생김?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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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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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생김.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이게, 아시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판으로 가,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뭐야. 어, 뭐, 뭔 맵이, 무슨 맵이, 무슨 맵이야? 무슨 맵이야? 아, 쉬너 나왔네. 깔끔하게 이겨본다, 이거. 이 개 때문이게, 이거는. 어, 뭐 날라왔다. 아, 아이고, 아깝다. 아이고. 아, 그렇지. 멀티 일 점, 일 점 승리. 핫! 신난 두더지 밟고 오세요. 아이, 저기 나네. 하. 기권도 가능한데. 아, 음, 아, 미안해. 그런 말은 아니었는데. 아니, 나 형, 나 이긴다면 범죄였고, 갑자기. 아, 그렇지. 아이고.
조져버렸죠? 조져버렸죠? 뭐야, 바, 바로 나가버렸어? 뭐야, 컨텐츠 나가버리나? 못하겠다 나가버리나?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아, 끝까지 최, 최선을 다 다한 거 아닌가? 나도 그랬었는데. 아! 걔 나 방금 못했지, 내가. 자, 일 대 영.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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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장님, 점수. 점수. 왜 집만을 바꾸면 어딨어? 아, 근데, 에, 에, 에. 아, 오케이, 오케이. 랜덤, 아, 랜덤 하지 말고. 아, 저, 좋아요. 저 자기가 좋아하는 맵으로 하시면 되, 되나요? 아우. 잘 가요. 아이고! 펭귄 그만 좀 날라와! 펭귄 왜 많이 날라오는 거야, 대체? 아이고, 붉은 틀 까먹겠다. 빨리 붉은 틀어야 하는데. 아이고! 음에, 음에, 야! 들어와! 야! 또 들어와! 야! 깔끔하게, 어, 멀티가 신기하게도 이겼습니다만, 깔끔하게 이겼, 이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깔끔하게 승리로 가장 이 대 영. 어, 어째 이 승부 내가 이겼다, 이거는. 뭐야. 이 승부는 이겼네. 어제 다 이긴다면서 언제 오고 갑자기. 사실, 아, 근데 솔직히 자신감 넘치긴 해요. 근데 자신감 넘쳐, 넘쳐도, 그래도, 끈기 있는, 끈기 있는 남자랄까? 그래도 자신감 좋아, 그래도. 나한테 이렇게 도전자 내고 이긴다 하니까 마음이 들긴 하네요. <laughs> 나 한 캐릭터 한번 해봐야겠다. 스킨맨 나오면 진짜 난 히어로 바꿔야겠어.
세오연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세요카이님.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다 고맙고요. 오늘 다섯 명이네. 왜 다 나왔어, 지금? 왜 나왔지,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부어가, 에? 여친이라고요? 형 여친? 네, 바꿔요. 네, 바, 바꿔, 바꿔, 바꿔주세요. 네, 바꿔주세요. 아, 저요? 아, 뭘로 할까? 나는 동아매 중에서, 피리. 아유, 아유. 피리분 사나이. 아, 뭐야. 피리분 사나이. 피리분 사나이다가, 사나이, 사나이고, 아, 오케이. 개꿀. 이겨 내가, 이겨, 이겨 내가 이기지. 이겨, 이겼다, 이거는. 깔끔하게 이겨, 이겨준다, 이건. 아, 손, 아, 손. 아이고, 아, 뭐야, 아, 아! 이거, 아, 뭐야, 이게. 풍선님 어서오세요. 우리 매니저 한- 어서오시고. 야, 근데 풍선아, <laughs> 진짜. 아, 뭐야, 왜 여기 실수지? 왜 실수일까, 여기서? 음. 풍선님, 아, 오랜만에 뵙겠습니다만. 제 방송 자주 오시면 안 돼요? <laughs> 가- 아유, 아, 위험한 거 아닌데, 아유. 컴퓨터 고장났다고? 아, 정말? 뭐 때문에 고장났길래? 아, 뭐 때문에 고장났어? 잉, 컴퓨터, 컴퓨터 하나 사지. 좋은 걸로. 아, 뭐야. 아, 어차피 늦었어, 이거는. 차대 시키면. 아, 끊기. 그러면 컴퓨터 사. 그냥. 컴퓨터 좋은 거 사. 내가 추천해줄까? 아, 아빠 끊었다고? 아, 그래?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중학생인데, 어. 살 수? 아, 덥다. 살, 살 수가, 어. 있을 수가. 에? 뭔 말이지? 뭔 말이야? 자, 일단은, 어, 몇 대 몇이냐? 아, 삼 대 영이구나. 삼. 삼. 왜 골라요? 왜 골라요? 왜 골라요? 에? 이, 이, 뭐, 이, 이거, 이거? 얘 자신 있나? 이거, 이, 이거, 제 대체증. 이게 대체증. 뭐야, 이게? 난 뒤에 가있다, 나는. 뭐야? 아, 아, 무엇이구나. 아, 에, 뭐야? 이게 어떤 거야? 아니, 이, 이렇게 쉬운 맵도 있는데? 이렇게 딱 넘어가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 쉬운, 이렇게 딱 넘어가면 되는데? 이렇게, 아, 뭐야. 아, 실수했다, 이거. 아유. 어. 야, 제가라! 펭귄이! 날아간다! 너도? 아, 너도, 너, 너도 일대, 너 일대 컨텐츠? 야, 근데, 야, 풍선아. 오케이. 아서, 너, 너, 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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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실수했네? 에? 이겼는데? 이겼는데? 형, 이겼어, 이겼어. 형, 이겼어요. 형, 형 일 점. 대신. 아? 요, 야, 아신 좀. 멀티씨가 별풍 드림. 멀, 멀티씨가 이기면 별풍 드림. 아, 정말?
만약에 지면은 별표 없는 걸로야? 만약에 지면 별표 없는 걸, 없는 거야, 그러면? 아, 그래? 좋아! 도전장 받겠어, 내가. 이, 이거 칠 점이니까. 에? 아, 잠깐만. 형, 형, 형. 형. 형, 형, 형 이겼는데? 이겼어요. 형 이겼어요. 삼 점, 삼 점 빼, 전 삼 점이고, 형은 일 점. 에? 졌는데? 졌는데? 아, 제가, 꼬니, 꼬니, 꼬니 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음, 뭐하지? 에? 뭐야? 에? 뭐야? 벌칙 빠지면 안 되지. 벌칙? 뭐야, 왜 하필 이 맵이지? 뭐야, 양이 어서오고. 아, 근데 오늘, 오늘 몇 명 도와, 오늘 다섯 명 도왔는데, 오늘 다섯 명인데도 다 나가버렸다? 뭐지? 근데 전부 다 나가버렸, 다섯 명 다 나가버렸어. 오늘 다섯 명 다 전부 도왔는데, 아, 근, 근데, 와, 진짜 다섯 명 다 나가버렸네?
양아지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내 방송을, 이 녀석들이 보는 거 안 보는 거야. 진짜 내 방송 보다 다 나가면서 처음 봤다. 이 맵 쉬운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대포, 그림. 여기서 딱 써세요. 아, 빵.
에이치케이 물풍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양이 어서오고. 이렇게 떨어져서 깔끔하게 이겼습니다. 아, 또 맨날 포기하, 아, 끝까지 가야, 아, 끝까지 가야지. 그냥 게임을. 아, 근데 시험은 몰라도, 칠 점 무리였나? 칠 점 아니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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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딨지? 칠 점 좀 아니었나? 내가 오늘 심했나, 이거?
왜? 핸드캡 같은 거 좋아하지 않음? 핸드캡? 약간? 좋아하지? 자, 일단은, 레, 아, 어떡하시, 어, 포기, 뭐 할래? 아, 포기 안 한다고요? 오케이. 아, 여기 남자 끈기 있어요. 아, 역시 형님 멋있습니다. 역시. 남자 끈기가 있어야 돼. 자, 뭐, 어, 매번 뭐 할까? 어, 그래. 알라딘. 반, 사지, 사 점. 사 점. 아, 내가 이렇게 하겠다. 그냥 사 점. 사 점. 에, 알라딘 말인데. 아, 아, 알라딘 말인데. 갑자기 이 형 왜 그래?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점점 나, 나, 점점 내가 이렇게 하면 돼. 사 점. 알라딘 딱 보여줄게, 내가. 얼마 잘하는지. 아, 잠깐만. 아, 근데 나 실수 좀 있긴 한데, 어떤 아이템 원이라서, 아, 아이템 투라서 분노도 쉽게 모을 수가 있어요. 펭귄탄 많이 날아오면은. 하지만, 제 장점이 대신, 뭐야. 아, 노멀이야? 어이! 아, 맞다. 이제 막 깜빡했네, 내가. 알라딘. 원래, 아이, 이거나 먹어라! 아, 나 가만 안 둔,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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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노멀이지? 오, 이제, 아, 내가 실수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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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밴드. 오케이. 출처 삼천 개. 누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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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누가? 삼, 삼천 개 아니, 뭔, 뭔 말이야? 삼천 개? 누적은, 아마 그럴 거야. 아마, 아마 그럴걸? 나도 기억 안 나네. 삼천 개라, 아마, 누, 누구? 나? 야? 음에, 음에, 음에. 어, 맞아. 아, 맞을 거야. 맞아, 맞아. 그게 사실 이제 우리 회장, 우리 회장님하고 부회장님이 별풍선 많이, 많이 쏴줬어요. 아, 근데 저한테, 아, 남은 별풍선이 있으니까 저한테 다 쏴줬나봐요.
잘 하면 돼요. 그렇지. 근데 우리 매니저들이 별풍선 백 개씩, 백 개씩, 이백 개, 이백 개, 오백, 아, 오백 개는 아니고 계속 백 개, 백 개 다, 다 올렸어. 맨날 백 개, 이백 개, 뭐 이백 개도 올린 것도 있고 백 개도 올린 것도 있고 삼백 개 약간 올린 것도 있고. 아버님 안녕하세요. 이런 게 좀 있었어. 아, 근데 우리 매니저들이 나 팬이라 해가지고 나한테 별풍선 싸, 많이 싸줬어. 장난 아니야. 옛날에 석이었나? 옛날 석, 아니 석이었나? 아, 석, 옛날에 그 배, 아, 배지도 아니었고 왜 회장인 거인데. 자, 매. 아, 근데 왜 너무하려 했지? 자, 오 점. 자, 오 점. 자, 오 점. 제가 이렇게 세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제가 이기고 있고요. 아, 어쨌 제가 사실은요, 이제 아, 뭐, 아, 사실은 죄송합니다. 제가 전말고요. 전말했습니다. 원래는 저도 사실 이 맵 제, 제가 제일 못하는 맵이에요. 근데 제 못해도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 할 수 있어가지고. 근데 루트는 잘 몰라. 노멀은. 이제는 아는데, 루트 약간 좀 아는데, 이제는 몰라, 진짜. 아, 이제 안다. 노멀 몰라요. 죄송합니다. 노멀 진짜 몰라요. 나 이 맵 진짜 몰라. 아니, 나 바꿔야, 오케이, 바꿔야지. 오케이. <laughs> 저, 잘 좋겠다. 나 형, 맵 골라요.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해줄까? 뭐야. 형 이렇게 해줄까, 내가? 일 차 보게? 어떤, 무슨 맵 할까? 형 맵 어떤 거? 음, 뭐, 블러 이지도 있고, 랜덤? 오케이. 하코로? 하코나, 하코나 없어. 하코로 할, 할까? 난 너 이길 수 있, 이길 수 있어? 어, 또 이 맵이야? 아니, 또 이 맵이, 이 맵 나왔네? 자신 있어? 아, 아이고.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질겜이야?
왠지 잠을 이룰 수가 없어.
아이고.
혹시 꿈을 꾸고 있는지 나는 몰라.
하...
내가 있는 곳 여기가
아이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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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뭐 걸렸냐?
언제부터 시작되온 건지 아무도 내게 바람에 가르쳐주지 않아.
어, 풀렸다. 아, 이제 일 승 가네. 또 이 승 간다. 아이고. 와, 이제 형, 이제가 쭉 가면 일 등 했다. 하냐, 제가. <laughs> 아, 가만, 식사해.
작다는 걸 알아.
아이고.
바람에 실려온 세상 저편에
에, 뭐야, 대포 싸움 어디에 가는 거지?
안녕 디지몬.
꿈을 꾸면서 잠이 들래.
게임은 즐겨야지, 그래도. 게임은 즐겨야 하는 거야. 게임은 진짜 즐겨야지. 아, 뭐야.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일 점만 내면은 이깁니다.
너와 함께 하지.
Last.
안녕 디지몬, 난 너를 찾아갈래.
Let's point. Let's point. 아, 그거 좀 아쉬웠어. 제가 역전 가는 거 잘했지만, 내가 바로 역전해버렸어.
어디선가 넌 가만히 다가와 나의 손을 잡아줄 것 같아. 미지의 세상 그곳에 나.
이겼다고요? 여, 여기서? 여기서, 여기 끝나, 여기서? 여기서 끝나, 여기서? 포기? 기권? 기권? 기권, 기권? 기권이요? 기권? 기권 한다고? 정말? 정말이야? 아, 음, 어떻게 할까, 이걸. 오케이. 오케이. 자, 기권패 했으니까, 어, 아, 아, 뭐 제가 이, 이겼네요. 근데 한, 네, 기권해가지고 제가 이겼습니다. 자, 재밌다, 재밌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댓글 한 번씩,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 방송을 재미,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디오스.